계속해서 그 예천군 특산물 모음전 하고 계시죠?
네, 이 주간이니까요.
네.
아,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하죠.
아,
예, 그리고 엘리코 시티, 그 다음에 어, 센터빌, 그 다음 페어팩스 투, 그 다음에 어, 캐톤스빌, 요 네 개 매장에서 하고 있어요.
네. 음흠. 예, 예, 예.
예.
어, 요거 괜찮은 거 많더라고요. 저도 가서 봤더니.
네.
예, 아주 그리고 포장도 아주 심플하고 예쁘게 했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선물용으로 드리기 참 좋은 포장이죠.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고추장하고 저기 뭐야, 된장, 그 다음에 그 참기름, 들기름.
네네. 네네, 네네.
들기름은 맞더라고, 그 가격이. 계속 그 가격이 우리가 어, 참기름보다 싸게 팔죠.
들기름 샀어요. 네.
예, 그래서 그거 한번 드셔보시면 이 기회에 샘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드시, 드셔보시고 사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요.
예.
음. 아직도 어, 주말만 데모 하잖아요.
됨, 주말에 되면 사, 금토일 삼 일만.
금요일, 금요일만, 그죠?
예.
주중에는 안 하시고.
예, 금토일.
음. 근데 가끔가다 주중에도 이렇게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예. 예, 있어요.
아,
어, 예. 지금은 요즘은 사실상 데모를 조금 저기 뭐야, 소극적으로 하고 있죠.
아, 왜 그러죠?
왜냐하면은, 어, 감기 때문에 너무 많은 손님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샘플 tasting 오시는데 좀 부담스러워 할 것 같아서.
이야, 행복한 고민이네요, 그건.
예, 조금만 기간이 지나면은 저희들 다시 또 적극적으로 하니까 주중 데모도 많이 집어넣을 계획입니다.
그럼요. 한 사, 늦어도 사월 전까지는 다 뭐 이게 소강이 된다고 하니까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예. 네.
그 다음에 스위스테이스 이거 이벤트.
예.
음.
이 메나사스점에서 하고 있고요.
네.
예, 저희들 뭐 최대 상품권 천 불을 드리고 있으니까 메나사스 제 매장에 가시면은 꼭 그 스마트카드 사용하시고 영수증 따라 나오는 데서 이름, 그다음 주소, 전화번호, 스마트카드 번호는 자동으로 찍혀 있어요.
와우. 그래서 음, 그쵸?
그래서 남의 카드를 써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음.
예, 보통 이렇게 영수증 서로 주고받고 그러잖아요.
그쵸, 사실.
어, 하시라고 그냥 쓰시라고 그러는데
예. 그게 우리 한국 사람들만 그러는 것 같아요.
외국 분들은 안 그렇게 해요.
그쵸.
예, 예, 예.
예. 아까 뭐가 그렇게 아까운지. 예.
드리고 쓰시라고 그러잖아.
그렇죠.
예.
<laughs>
참 정이 있어서 좋은데, 그런데 매장에서는 그렇게 다른 손님한테 드릴 수 없다는 거 당첨돼도, 예, 꼭 자기 영수증 사용해 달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잊지 마시고요.
네.
그 다음에 카카오 채널 다시 한번 어, 소개를 해드리자면 버지니아 지역과 메릴랜드 지역이 끝에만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는 골뱅이 H MART 밑줄 쪽 그시고 버지니아 분들은 브이에이, 메릴랜드 분들은 엠디.
네. 예. 네.
요렇게 하면 쉽게 어, 친구 맺으실 수 있고, 자, 이렇게만 가입을 했는데 안 눌렀어.
네.
그러면 허당 아닙니까?
그럼 허당이죠. 다음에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요.
예. 가입을 반드시 눌러야, 조인을 누르셔야지 그 다음부터 자동으로 딱 뜨거든요.
반드시. 예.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 밑에 딱 뜨니까 훨씬 사용하기가 편하죠.
네. 그것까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죠.
네.
예, 꼭 친구가 맺었는지, 조인을 했는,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 꼭 확인하시면 이제 두 번 그거를 하실 필요가 없죠.
조인. 네. 예. 네. 요런 거 자세한 거를 사실상 해보니까 해보면 꼭 하나씩, 아, 요런 거 손님이 모를 수 있겠다고 생각이 나는 게, 골뱅이하고 밑줄은 꼭 저기 우측, 좌측 제일 하단에 기호 사인이 있다는 거.
네. 네. 그쵸.
기호 사인을 안 누르면 그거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가입이 안 돼. 기호를 꼭 누르셔가지고, 그거 보면 플러스랑 그 다음에 뭐 물음표 비슷한 거 있어요.
네.
그거 기호를 누르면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기호만 딱 떠요. 그때 쓰시라는 거.
근데 사, 사실은 이런 거 잘 쓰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금방 알아듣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도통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못 알아듣으시는 분이 있어요.
네. 네. 어르신들, 예, 그렇죠.
근데 너무 뭐 그거 갖고 이렇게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심플합니다.
예. 네.
눈이 안 보여, 도백 있어도 안 보여, 좀 해줘 이러고 그 customer service에 오시면은 아주 친절하게 예, 가입을 시켜 드릴 것입니다.
예. 그럼요. 예. 네, 네. 그리고 요런 거 하는 방법을 또 저기 뭐 H MART 매운돼지TV, H MART 매운돼지 티비라는 그거 저기 뭐야 그, 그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요.
어, 예, 예, 예. 매운돼지 티비. 네.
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화면을 그대로 그 촬영을 해서 올려놨으니까 훨씬 더 도움.
네. 음, 지금도 촬영을 잘 하고 계시네요.
예.
음, 저는 팔만 나오네요.
팔만?
그쪽은?
아, 예. <laughs> 다음에는 얼굴이 다 나오게끔 다시 세-, 세팅을 할게요.
아니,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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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오늘 여기까지인가요?
아니죠.
예, 아니죠.
예, 제일 마지막에 제가 세일이 이게 많이 있는데 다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렇죠. 음, 네,
아까 삼겹살데이 나와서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도 있고 이번에 우리 배추 삼구구 박스 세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네,
예, 박스 삼구구니까 혹시 저희 김치 다 드신 분 있잖아요.
네,
오셔서 배추 박스 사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런 분들도 많으시더라고. 매장에 오셔가지고 박스를 김치는 많이 담궈놨어. 배추는 너무 싸. 너무 아까워.
음, 아까워.
어, 그래 그냥 갈 수가 없으니까 앞뒤 손님이 의논해가지고 사가지고 반씩 나누고 막 이러시는 손님도 있더라고.
네, 음, 있지요. 그 한국적인 사고방식인데 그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나쁘질 않아요.
예, 네네.
저는 보기에 참 좋더라고. 예, 외국 분들은 절대 이렇게 안 하는데 한국 분들은 꼭 나누어 드시는 게 우리만 이게 가-, 있는 문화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 정이죠, 정. 그럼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
네.
파가 또 네 단에 구십구 전.
야, 파가 갈수록 싸지네요?
어, 지난주에 우리 네 단에 구십구 전 했는데 이게 보니까 오늘도 보니까 산더미처럼 쌓아놨더라고 애들이.
아, 그랬어요. 음, 음. 예.
이게 파도 너무 좋거니와 원래 세일할 때 파 가격이 세일할 때 뭐든지 과일은 세일하고 야채는 세일할 때 제일 좋아요.
음.
퀄리티가.
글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 팔리니까, 그리고 별로니까, 그래서 세일 쳐!
네. 네. 네.
이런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니야.
음.
시장에 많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와 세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의 퀄리티가 제일 좋을 수밖에 없죠.
네. 음, 고맙죠.
고맙죠.
네.
예, 파를 그렇게 많이 쌓아놓은 거 보고 나왔는데 퀄리티가 다 좋더라고.
네. 음.
그래서 뭐 상추도 마찬가지고요. 이 기회에 파 네 단에 구십구 전이니까 꼭 드셨으면 좋겠고, 생태.
음. 음.
생태 이거 집 이구구 나와 있어요.
어, 생태가 이구구에 나왔어요.
네, 그래서 생태찌개 좋잖아요.
음. 좋죠.
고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태 한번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맛있죠. 네.
이거 야, 연어 우리는 늘 세일을 해요.
어, 연어 나 왜 못 봤지? 저 연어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연어 이거 육구, 육 불 구십구인데 저들, 저희들은 전부 다 이게 노르웨이산 연어를 쓰거든요.
어. 네네. 네네네.
연어가 육구구면 이게 연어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게 뭔지 아세요?
네.
저도 요즘 건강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거기 저걸 샀어요.
네.
오메가쓰리.
예, 최고죠. 음.
예, 이 연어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게 오메가쓰리거든.
그럼요.
예, 그래서 연어에 그 기름기 많은 부분 있잖아요.
네네.
이거 다 지방이에요, 실은. 지방에는 녹는 지방이잖아요.
근데, 근데 단점이 하나 있는 게 이제 살이 좀 쪄요.
네. 네.
예, 그게 좀 단점인데 살이 찔 정도로 드시는 분은 거의 없으시죠, 사실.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연어는 그냥 매일 드셔도 되- 됩니다.
네. 그럼요. 이거 저기 뭐야 그 오메가쓰리 그 캡슐 드시는 거 보다가 연어 드시는 게 훨씬, 훨씬 낫고, 오메가쓰리가 어디 제일 좋은지를 아세요, 신체?
좋죠, 좋죠. 음. 네. 눈?
눈?
아닌가?
눈도 좋을 거예요. 어, 이게 안 좋은 데가 없는데 <laughs> 이거 오메가쓰리가 혈관, 심, 심혈관이라고 그러죠.
가끔가다 이렇게 질문이 훅 들어오면 당황이 돼요. <laughs> 네. 아, 맞아, 맞아. 심혈관, 심혈관. 맞아요.
심장과 혈관 쪽에 이게 전부 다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오메가쓰리를 꼭 드셔야 되는데 연세가 한 오십 되시는, 이상 되시는 분들은, 근데 약, 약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음식으로 섭취를 하면은 너무 좋다는 거.
네. 네. 음.
그게 특히나 많이 들어있는 게 등푸른 생선이잖아요.
그렇죠.
등푸른 생선이랑 연어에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 드시면은 약 굳이 안 드셔도, 왜냐면 혈관이라는 게 우리가 연세를 드시면 드실수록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마, 막혀져요.
음. 네네.
근데 심장은 계속 뿌려줘야 되니까 이게 혈관이 점점 압, 압박이 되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터져버린다고, 어느 순간에는.
아. 근데 연어 같은 경우는 그냥 드셔도 맛있고, 회로 들어, 회, 회로 해서 드셔도 되고, 뭐 스테이크도 드셔도 되고, 또 연어 껍질도 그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예, 회로 드시면은. 네.
그것도 요리거든요.
그럼요. 바삭바삭하니.
예.
예, 그래서 연어 머리도 잘 팔려요.
그쵸, 그쵸.
예, 머리 부분.
네네.
그래서 우리 회 떠놓은 것도 다 팔고 하니까 연어 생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용이 이번에 육구구 세일 나왔으니까, 예, 그 건강 생각하셔서 이 기회에 연어 하나 사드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 보시듯이 또 이렇게 김 있잖아요.
네.
김 팔구구 이렇게 박스로 들은 거, 박스 늘 손님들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이번에 세일 제대로 나왔어요.
음, 아, 음,
박스 어딨냐고. 예, 우리 그렇게 야채부 보면은 이 뒤쪽에 셋업이 돼 있는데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김 세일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라면 신볼이랑 육개장 팔구구.
음, 음, 음.
예, 음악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떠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경기미 세일 나왔어요. 경기미 이십삼 불 구십구.
경김이, 야.
예, 다른 세일도 많은데 제가 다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네.
그래서 삼겹살 데이에, 예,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 삼겹살 드시고, 이 팻이 몸에 축적이 안 돼요.
네.
예, 이, 이 고기만큼은 삼겹살 드시면 좋고, 또 심폐 저기 뭐 질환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병을 맞으시, 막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기회에 연어 드셨으면 너무 좋겠다는 거, 예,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이야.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하든지 하나라도 더 어, 알려주시겠다는 저 집념. 아, 불금의 사나이.
어, 이거 말씀을 안 드렸다.
뭐요? 어, 글쎄, 그 뭐, 딸기, 딸기.
이거 딸기, 이게 저기 한국산 딸기 제가 저기 늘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제가 들고 나왔어요.
이야. 네네네.
이렇게 저기 뭐 라이브로 하니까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딸기 요거 한국산 지금 매장에서 팔구구 팔고 있어요.
와우. 네. 음. 네. 저기다가도 좀 보여주시고.
어, 요 딸기 한번 보세요.
예.
요거, 예, 매운돼지TV.
매운 돼지. 네.
제가 같이 찍고 있어요. 매운 돼지랑 이 라이브랑. 그래서 요거 오늘 저녁 되면 다 웹에 올라가거든요.
예.
그 구글에, 예, 저기 유튜브에.
네. 네.
그럼 꼭 보시고 요 딸기 한번 오셔가지고 아주 저기 읽기도 적당하고 이게 원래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아요.
음.
제 시골에서 키워봐서 알거든.
그쵸.
요렇게 딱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요런 것만 딱 골라 따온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요.
예.
음.
이거 보면은 딸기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딸기는 그 잎이 길지 않아요.
그쵸.
조그만해, 요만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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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죠.
그러니까 여기에 막 쳐져가지고 땅에 막 다 꼬른다고. 이게 안 닿, 땅에 안 닿으면서 이렇게 키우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 깨끗해요.
네.
그냥 씻지 않고 먹고 싶을 만큼.
네.
음.
그래서 이 기회에 H MART 다 들어와 있으니까 오-, 오셔가지고 한국산 딸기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예. 네, 지금까지 우리 H마트의 박종환 지점장님이셨는데요. 예, 아직도 뭐 지금 더 하시고 싶어가지고, 하지만 이런 아쉬움을 뒤로하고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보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요, 직접 H마트에 가셔서 한번 쇼핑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일 상품이 너무 많네요. 예, 어, 주말 먹거리가 아주 풍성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러지 않아도 삼-, 서로 손님들 많이 오셨더라고.
그쵸?
예, 아침에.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